요양보호사가 알아야 하는 의치 빼기, 세척, 보관, 끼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치 빼기. 부분 의치는 clasp라고 하는 어, 구강 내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고리가 있어요. 그 고리를 손톱으로 끌어올려 뺍니다. 위쪽 의치를 먼저 빼서 의치 용기에 넣습니다. 아래 의치를 잡고 왼쪽을 오른쪽보다 조금 낮게 하면서 돌려 빼서 의치 용기에 넣습니다. 의치 세척은 칫솔이나 의치용 솔에 의치 세정제를 묻혀 미온수로 의치를 닦으면 됩니다. 몸에 대한 압박 자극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기 전에는 의치를 꼭 빼주셔야 합니다. 어, 전체 의치인 경우 건조를 막기 위해 위쪽과 아래쪽 의치를 맞춰서 뚜껑이 있고 물이 담긴 용기에 넣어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의치 세정제나 물이 담긴 용기에 보관하여 의치 변형을 막아야 합니다. 또 어, 분실되지 않도록 일정한 장소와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의치를 끼울 때는 대상자의 구강 점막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또 의치 삽입 전에 구강 세정제와 미온수로 입을 충분히 헹궈줍니다. 그리고 윗니를 끼우고 아랫니도 끼워서 잘 어, 맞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어, 인지저하나 마비가 있는 경우 의치 위치를 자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입술이 건조하고 트는 것을 막기 위해 입 주위를 닦고 입술 보호제를 발라주면 좋죠. 이상으로 의치 부분을 배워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